네. 그러면 선생님께서는 교과세특을 어떻게 작성을 하고 계세요? 혹시 좋은 노하우가 있으시면 좀 공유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랑 같이 근무하는 선생님들, 저보다 나이가 뭐 적게는 한 대여섯 살부터 뭐 많게는 열 몇 살 차이가 나요.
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제가 제일 고참이 됐어요.
아,
근데 제가 있는 운산고 우리 체육 선생님들은 정말 수업 얘기 많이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평가를 우리 어떻게 할까, 수업 계획을 어떻게 하고, 특히나 이 교과세특 얘기도 되게 많이 해요.
네.
그래서 우리가 서로 알고 있는 전문성, 우리가 알고 있는 노하우를 서로 공유하거든요.
네.
그때 제가 후배들한테 좀 해주었던 이야기를 중심으로 이야기를 나누어 볼게요.
네. 네.
근데 이거는 절대 정답이 아니에요.
그렇죠. 네.
제가 하는 저만의 스타일이니까 여러분들 이거 보시고 괜찮다, 저거는 나도 한번 해봐야지, 그런 거 있으면 적극 해보시고, 아 저건 아닌데 하면 안 하시면 돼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아무튼 제가 해왔던 것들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네.
좀 보면서 할게요.
네, 네. <laughs>
<laughs> 일단 교육과정, 수업, 평가, 기록의 일체화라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네, 네.
이것을 학기 초에 수업을 계획할 때부터 이것을 꼭 염두에 두고 저는 수업을 계획하고 실제 수업을 하고요. 그 다음에 평가하고 그 평가한 것을 기록하고 연동시키는 것, 이걸 되게 아주 중요하게 생각해요.
네.
그래서 평가 계획할 때부터 이거를 생기부 교과 세특에 어떻게 담을까, 그런 걸 항상 생각하면서 수업을 계획한다는 거, 평가를 계획한다는 거, 그게 좀 중요하고요.
네.
제가 또 생각하는 두 번째 중요한 것은 그 교육 과정에서 강조하는 핵심 역량이 있어요.
네.
우리 전 교과의 공통적인 핵심 역량이 있고 또 체육 교과만의 독특한 체육 교과만의 핵심 역량들이 있거든요.
네.
이것들을 좀 우리가 잘 봐야 돼요.
아.
핵심 역량으로는 그 건강 관리 능력,
네. 건강 관리 능력. 네.
그리고 신체 수련 능력, 경기 수행 능력, 그리고 신체 표현 능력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 수업에 다 담으면 좋겠지만 그게 좀 어렵다면 이 중에 한두 가지는 꼭 염두에 두면서, 아, 이번 학기 수업에서는 뭐 경기 수행 능력을 뭐 좀 키워주고 싶다.
네. 네. 어.
아니면 또 건강 관리 능력을 키워주고 싶다.
네.
우리 건강 관리 능력은 특히 학생 건강 체력 검사, 팝스 그런 거 할 때 건강 관리 능력과 연계해서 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저는 그래서 교육 과정에서 강조하는 핵심 역량을 그 중에 한두 가지라도 좀 생각하면서 수업 안에 담으려고 노력하고 그것을 또 교과 세특에 담아주려고 좀 생각을 많이 합니다.
네.
두 번째고요. 그 다음 세 번째는 혹시 선생님 수업하실 때, 체육 수업하실 때 체육부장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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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기 초에 지목을 해서 체육부장하고 같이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네. 혹시 체육부장 말고 다른 무슨 뭐 담당 학생도 있나요?
네.
아니면 체육부장만 세우나?
아니요, 체육부장만 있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네, 네.
저는 체육부장은 꼭 2명 세워요.
어.
그래서 학기당 2명 이렇게 세우고요.
네.
그리고 음악을 주로 담당하는 친구가 있어요.
아,
수업할 때, 수업 아이들 참여할 때 특히나 여기 체육관에 앰프 시설이 좋아요.
네. 네.
그래서 학생들이 저 음악 듣고 싶은데 좀 틀어도 될까요?
아, 네.
그런 아이들이 꼭 있잖아요.
네, 네.
그러면 그럼 너 음악 부장 해라. 그럼 그 학생에게 그 역할을 주는 거예요.
아, 네.
그러면 이 아이가 본인이 듣고 싶은 음악 또는 아이들한테 야, 뭐 듣고 싶니?
음, 네. 네, 네.
그럼 그걸 좀 조사해서 수업마다 아이가 준비해 와요.
네. 네.
그래서 틀어줘요.
어, 네, 네.
너무 크지 않게 수업에 방해되지 않을 정도로.
네, 네.
그래서 체육부장 2명에다가 음악부장. 그리고 체육 수업 하다 보면 경기를 할 때가 많잖아요.
네, 네.
그러면 학생 심판을 꼭 세워요.
학생 심판.
학생 심판, 학생 진행요원, 학생 기록요원, 이런 역할들을 줘요.
음, 네. 네. 음,
특히 그 팝스 측정할 때 선생님이 그 인력이 좀 딸리잖아요.
네.
혼자서 다 하기 되게 벅차시죠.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학생들 도움을 많이 청하잖아요.
네, 네.
그때 저는 그냥 도와달라고 하지 않고 너는 오늘 팝스 진행 요원이야 라고 꼭 타이틀을 주고 그거를 잊어먹지 않으려고 꼭 적어놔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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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팝스 연습할 때, 측정할 때 이 학생은 그 수업 시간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저와 함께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런 역할들을 다양하게 주어서 교과 세부 특기 사항에 이 학생들이 체육부장으로 또 음악부장으로 뭐 기록 요원으로 학생 심판으로 했던 내용들을 제가 수업 시간에 했던 것들 이렇게 메모를 해놔요.
네. 네. 네.
그리고 생기부 교과 세부 특기 사항에 담으려고 되게 노력해요.
어,
역할을 꼭 준다. 이게 제가 실천하고 있는 그 세 번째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 다음 네 번째는 논술평가예요. 저는 논술평가를 교과 세부 특기사항 정리하는 것, 기록하는 거에 아주 중요한 어떤 도구?
네. 네.
하여튼 방법으로 활용을 해요. 그래서 논술 문항을 주로 한 학기 체육수업을 통해서 본인에게 일어난 어떤 긍정적 변화나 아니면 내가 새롭게 알게 된 것, 아니면 한 학기 수업에서 가장 인상적이었던 기억에 남는 어떤 경험들을 쓰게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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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주로 긍정적인 질문들을 하고 그것에 대해서 학생들이 논술을 작성하게 해요.
네. 네. 네.
그래서 학생들의 작성한 그 논술을 한 명 한 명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 읽어요. 그러다 보면 굉장히 좋은 내용들이 보여요. 그럼 거기에다가 이제 빨간색으로 쫙 아니면 형광펜으로 쫙 막 별표 5개 막 쫙 해놓고 그 다음 학생 또 쫙 읽고.
네. 아, 네.
그래서 논술 평가에서 학생들이 작성한 그 글이 학생들의 교과 세특, 체육과 체육교과 세특에 아주 중요한 어떤 재료가 된다. 그게 또 제가 실천하고 있는 중요한 또 실천 내용입니다.
네.
그 다음에 저는 또 중요하게 제가 활용하고 있는 정리 방법은 뭐냐면 아주 성실하게 꾸준하게 자료를 모으는 거예요.
네.
때로는 글, 때로는 사진, 때로는 영상. 수업을 하다 보면 어떤 날은 학생들의 어떤 수업 참여나 어떤 연습을 하는 모습이 아주 아주 인상적으로 좋을 때가 있어요.
네.
그러면 그거를 조금 그 상황을 이렇게 정리해놔요. 저는 가급적 손으로 쓸 때도 있지만 주로 핸드폰으로 막 이렇게 해놓고 그것을 저 개인적으로 제 수업의 평가라든지 교과세특 작성할 때 도움이 되도록 제가 개인적으로 운영하는 인터넷 카페가 있거든요.
네.
거기에다가 이렇게 올려놔요. 그래서 그 교과세특을 작성할 때 필요한 자료를 한 학기 내내 장기적으로 꾸준하게 수집을 한다.
네.
때로는 학생들하고 대화한 것도 가급적 대화에서 끝내지 않고 이렇게 조금이라도 메모를 해요. 주로 핸드폰을 많이 활용해서 메모해놓고 그 인터넷 카페에다가 이렇게 올려놓고, 이런 글로 된 자료뿐만 아니라 학생들하고의 대화, 때로는 사진과 영상도 주로 활용하는데, 사진과 영상은 그냥 막 찍으면 아이들한테 좀 불쾌감을 갖게 할 수도 있고, 이런 수업 상황에 대해서는 내가 너희들 나중에 학기 후반에 교과 세부 특기사항 정리할 때 아주 중요한 자료를 활용하기 위해서 여러분 사진이나 영상을 좀 찍으려고 하는데 괜찮겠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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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대부분 네?
네.
<laughs> 좋아요 그래요.
그렇죠. 네.
거의 뭐, 그리고 그런 사진과 영상은 세부 특기사항 기록을 하고 나면 그냥 폐기해버려요.
네.
그래서 하여튼 그런 자료들을 꾸준히 글, 대화, 사진, 영상들을 꾸준하게 자료를 수집한다.
음.
이게 제가 아주 중요하게 실천하고 있는 다섯 번째입니다.
네.
여섯 번째 중요한 거는 팝스예요.
네.
학생 건강체력 검사를 1학기에 주로 해요.
네.
많은 학교에서 또 학교가 차이도 있을 수 있지만 보통 1학기 때 하는데, 저는 어떻게 하냐면 3월 한 달 동안 어떤 수업을 할 때 항상 한 5분이나 10분은 체력 운동을 꼭 시켜요.
네. 네. 네.
그래서 한 달 정도 체력 운동을 매 시간마다 시킨 다음에 한 4월 초에 1차 팝스 측정을 하고요.
네. 전 종목 다 측정.
예, 그때 쭉 해요.
네.
그때 우리 체육 선생님들하고 기간을 딱 정해놓고 그때 집중적으로 같이 해요.
네. 아.
그리고 또 한 달 이상을 또 기본 수업과 더불어 매 시간마다 5분에서 10분 체력 운동을 또 시켜요.
네.
그리고 한 4월 한 중순 전후에 2차 팝스 측정을 해요.
네. 네.
그래서 이 팝스를 교과 세부 특기사항 기록할 때 아주 중요한 자료를 활용을 해요. 이것만큼 개인적으로 차이가 확실한 게 또 별로 없어요.
어.
그래서 측정 데이터를 가지고 1차 측정 때는 얘가 악력이 예를 들면 어떤 남학생인데 45가 나왔다.
네. 네. 네.
근데 한 달 보름 후에 2차를 했는데 한 15kg가 늘었다.
네. 네.
평소에 그렇게 체력 운동을 열심히 하더니 악력이 많이 향상했다. 이런 정도의 스토리로 세특에 담아요.
아.
그리고 실제 그 수치를 넣어요.
네. 네. 네.
35kg, 60 이거를 아예 수치로 넣어버리면 이거는 컨트롤 C, 컨트롤 V가 필요 없어요.
네.
정말 개인적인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렇네요.
그래서 제가 작성한 교과 세부 특기사항 보면 굉장히 수치가 많아요.
네.
예를 들면 농구나 뭐 배구 이런 stacking 이런 거 하면 수치 어떤 결과가 좋으면 그냥 결과를 그대로 거기 넣어줘요.
네. 네. 네.
뭐 잘했다, 우수하다 이런 거보다는 우수하다, 잘했다는 근거가 좀 명확해야 되잖아요.
네. 네.
그런 것들 아예 수치를 담아서 유연성 같으면 남학생이 한 30일 도달하면 그대로 그대로 넣어줘요.
네.
윗몸 앞으로 굽히기 뭐 30cm를 기록함.
네.
이런 것들 수치로 딱 보면 정말 잘했네 라고 공감할 수 있게 이렇게 써줘요.
네, 네.
그냥 막연하게 유연성 운동을 열심히 했다 뭐 그런 거는 너무 막연하잖아요.
잘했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네. 네, 네.
좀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개인적으로 색다른 세특이 나오게 돼요.
네, 네. 그러네요. 네.
그렇다고 완벽하게 모든 학생들을 100명이면 100명, 100가지를 다 하지는 못해요, 사실. 어느 정도 좀 비슷한 것도 있지만 이런 역할을 좀 주고, 아까 우리 체육부장, 뭐 음악부장, 뭐 이런 역할 주는 것, 또 이런 팝스 측정 결과, 우수한 결과를 또 세특에 담아주고, 이러다 보면 컨트롤 C, 컨트롤 V 그냥 복사해서 붙이는 이런 것들을 좀 최소화할 수 있고 학생들만의 좀 독특한 그런 세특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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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마지막으로 제가 꼭 실천하는 중요한 교과 세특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우리가 세특을 이렇게 나이스에다가 바로 쓰지 않잖아요.
네.
보통은 반별로 엑셀 파일을 만들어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해놓고 나중에 이거를 다 옮겨서 이렇게 하죠.
네. 옮겨놓은, 네, 옮겨놓은.
근데 저는 그때 엑셀로 파일을 만들 때 이렇게 해요. 학생 이름 쫙 있으면 그 다음에 이름, 그 다음 첫 번째 여기는 역할과 책임. 그럼 여기는 뭐가 누가 들어가겠어요?
음.
체육부장, 음악부장, 뭐 기록요원, 진행요원 이런 아이들, 해당되는 애들이 쫙 들어가요.
네. 네, 네. 네. 네.
그 다음에
네.
팝스에서 그 안에서 팝스 참여한 모든 학생 다 적어주진 않아요. 그 중에 좀 인상적인 기록을 낸 사람, 낸 학생들, 또 1차, 2차에서 크게 향상된 학생들을 좀 하다 보면 한 3분의 1에서 4분의 1 정도 적어주게 되더라고요.
음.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걸 갖고 이제 하루는 역할과 책임으로 제가 들어가는 반을 쫙 입력을 해요.
어.
엑셀에다가. 그 다음 하루는 그 팝스, 그 다음 또 하루는 우리 그 학기 메인 종목 있잖아요.
네.
뭐 농구, 배구 이런 종목에서의 특징적인 것들을 뭐 평가 결과표, 그 다음에 수업 때 제가 모았던 그런 많은 데이터, 사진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그 수업, 그 종목에 관한 것만 하루, 근데 사실 이건 하루에 안 되더라고요.
네.
요거는 한 2, 3일 또는 3, 4일 정도 투자해요.
네.
그 다음에 논술을 가지고 요것도 한 2, 3일 잡아요. 제가 들어가는 반 학생들 논술만 집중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 내용 읽고 아까 그 별표 친 거, 밑줄 친 것만 갖고 논술 내용을 갖고 딱 한번 쫙 정리해요.
네.
그리고 이거 할 때 제가, 이건 팁인데, 학생들 저는 본격적으로 세특 쓰기 전에 학생들을 번호순으로 쫙 세워요.
네.
그래서 동영상으로 쫙 찍어요. 그리고 학생들이 1번 누구누구입니다. 그리고 간략하게 자기소개를 해요.
네.
10초 안으로. 그래서 26명 전체 학생을 순서로 쫙 찍어요.
아.
근데 이걸 왜 해놓냐면, 그리고 제가 핸드폰에 갖고 있어요.
네.
그래서 이걸 왜 이렇게 찍냐면, 세특을 작성하다 보면 우리가 여러 반 여러 학생을 가르치다 보니까 누군지 떠오르지가 않는 거예요.
약간 이름과 얼굴이 매칭이 안 되는.
매치가 잘 안 돼요.
예, 예.
그러면 그 영상을 보면 아, 몇 반에 누구였지?
아, 정확하게 그러면 기억도 나겠네요.
바로 떠올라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그 찍어놓은 영상이 세특을 쓰는데 아주 유용하더라고요.
좋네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강추합니다. 그리고 이거 나중에 삭제해서 버리셔요.
좋습니다. 네. 네.
<laughs> 또 초상권도 이거를 때문에 어디 공유하셔도 안 되고, 이건 정말 교과 세특을 위해서 활용하는 영상이에요. 그래서 저는 학기 초에든 중간에든 항상 핸드폰으로 많이 찍거든요.
음,
그럼 그때 아이들한테 참 반복적으로 이야기해요.
네. 네.
이거는 내가 여러분들 그 교과 세특과 연동해서 그것과 연계해서 지금 찍는 거니까 양해를 해줄 수 있겠니? 하고 허락을 받아서 찍고 활용하고 나중에 삭제를 해요.
네.
하여튼 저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와, 이걸 이렇게 하시는 선생님이 또 있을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이 교과 세특에 디테일하게 하고 모르겠습니다.
다 이렇게 하지 않아요? 이거, <laughs> 꽤 많이 있으실 거예요.
<laughs> 아, 그래요.
아마.
더 좋은 노하우가 또 있는 선생님도 계시겠지만,
<laughs> 예. 저보다 더 훌륭한 노하우를 갖고 전문성을 갖고 그 교과서 등을 잘 써주시는 분이 꽤 많이 있으실 거예요.
와, 요것만 이렇게만 해도 정말 아이들 개인 개인의 그런 특징을 잘 작성이 될 것 같아요.
예. 저도 이게 한 3, 4년 하다 보니까 나름대로 이렇게 틀이 잡혀서 그 이후로 이제 쭉 해오고 있는 건데 아마 저보다 더 잘하시는 분들이 좀 있으실 거예요.
네.
근데 보통 이런 것들을 많이 전문성을 공유하지 않더라고요. 자기 하던 자기 습관대로 자기 패턴대로 이렇게 하는 경향이 많이 있어서 저는 좀 부족하지만 용기를 내서 한번 이렇게 여러분에게 저의 그냥 경험을, 부족한 경험을 한번 나눠봤는데 여러분 한번 들으시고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저보다 좀 더 좋은 방법으로 교과세특 잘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뭐 구독자분들 중에 더 좋은 방법이 있다 하시면 댓글로 좀 좋은 방법을 공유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댓글로 좀 달아주셔도 좋고요. <laughs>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